반갑다 얘들아. 코인으로 느끼는 오르가즘 코르가즘이야. 일단은 아아토큰은 9시 슈팅 나오기 전에 잠깐 오르길래 나는 아까 정리를 했고, 지금 골렘은 계속 가지고 가고 있거든, 어제 말한 대로. 근데 오늘 사실 9시에 슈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더라고. 근데 기다리고 있어. 왜냐면 골렘 같은 경우는 5시 그리고 저녁 9시에도 슈팅이 빈번하게 나오기 때문에 기다려보자. 내가 말한 대로 3일 안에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그리고 골렘 같은 경우는 지금 볼린저 밴드도 똑같이 응축되어 있고, 여기 보이지? 응축되어 있고 RSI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지금 단기 추세선이 이렇게 쭉 흘러가면서 단기를 곧 만난단 말이지. 만나면서 이게 슈팅이 이렇게 쭉 돌파가 나오면은 그래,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리고 오늘 비트가 48,000달러를 회복하면서 지금 좀 안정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 비트가 올라가면서 우리 회원들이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많이 수익이 났어. 오늘 수익 난 거 보면은 파워렛저야. 보이지 여기? 파워렛저 23%, 21%, 27%, 17%, 17%, 16%, 19%, 21%. 이게 불과 한 20분 전에 수익 인증샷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여주는 거는 너희도 혼자 하니까 어렵잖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기 어려울 거고, 다 대부분 직장인이고 자영업자일 거 아니야. 물론 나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혼자 하지 말고 그냥 같이 픽 받으면서 쉽게 돈 벌고 싶으면 아래 번호 여기 9번으로 남겨줘. 그럼 내가 직접 전화할게. 직접 전화해서 너희 종목은 뭔지 내가 포트폴리오 상담도 해주고, 그 다음에 픽 받아서 수익 볼 건 수익 보고. 오케이? 자, 그리고 오늘 또 신규로 추천 나갈 종목은 왁스야. 알겠지만 왁스 같은 경우는 8월 23일 날 어마어마한 슈팅을 냈지. 내가 알기로는 그때 이때 180% 먹었거든. 그리고 우리 회원분들도 그때 150% 이상은 수익을 먹고 나왔어. 8월 초에 있었던 분들이 많이 먹었고 8월 중순에 있었던 분들은 많이 못 먹었지. 왜냐면 이미 너무 올랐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 종목으로 나가지 않았고 8월 중순부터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면은 꾸준히 하향하고 그 다음에 횡보 구간을 거쳐서 이때 9월 8일쯤에 그때 비트가 하락할 때 똑같이 하락을 해주고 다시 횡보를 시작해. 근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볼린저 밴드도 당연히 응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RSI도 나쁘지 않고, 지금 단기 추세선이 이제 단기선과 곧 있으면 만난단 말이지. 만나면 똑같이 이렇게 슈팅이 꼭 나올 거야. 아마 이쪽에 시체들이 많을 거야, 대부분. 요새 alt들이 전고점을 뚫는 추세잖아. 내가 봤을 땐 왁스가 630원은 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나도 매수할 거야. 이 방송 끝나고 매수할 거고 명절 끝날 때까지 한번 지켜보자. 내가 봤을 땐 한 4일 아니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왁스처럼 똑같이 매도 타점, 그 다음에 우리 회원방에서 관리하고 있는 히든 종목 궁금하면은 여기 아래 번호로 숫자 남겨 얘들아. 내가 전화할게. 오늘은 여기까지 한다.